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호주에서 하우스키핑을 하면 얼마를 벌까라는 주제로 오늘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구독을 안 하셨다면 구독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눌러주세요. 워홀을 왔을 때 어떤 일을 하면 좋을까 많이들 생각을 하실 텐데요. 워홀 가서 어떻게 해야지 돈을 벌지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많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하우스키핑 잡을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게요. 제가 하우스키핑 잡을 할 때 제일 처음에는 진짜 온몸이 아프고 막 그랬었거든요. 이렇게 뭐 청소를 뭐 몇 시간 동안 이렇게 계속 하다 보니까 막 허리도 숙여야 되고 막 그렇게 해서 진짜 한 일주일, 이주일 정도는 진짜 몸이 너무 많이 아팠어요. 이렇게 힘들기도 힘들고 그랬는데 일주일 지나고 통장에 이렇게 봤을 때 할만한 일이구나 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하우스키핑 잡도 괜찮다라고 생각을 해서 얼마를 벌었는지 또 얘기를 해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 보았어요. 저는 작은 도시에 있는 호텔에서 일을 했거든요. 평일 시급은 24불이고 토요일에 일했을 때는 29불, 일요일에 일했을 때는 34불로 받았었고요. 제가 알기로는 한국의 최저 임금이 뭐 8,500원인가 라고 들었는데 거기에 비하면 진짜 돈을 많이 버는 거죠. 보통 워홀을 오시면 캐주얼 잡을 많이 잡을 수가 있어요. 캐주얼 잡은 돈을 많이 받는 대신 아프거나 그렇게 했을 때 일을 못했을 때는 이제 돈을 못 받고요. 휴가비 같은 것도 없고, 그런데 풀타임 잡은 정규직이라서 뭐 한국이랑 똑같이 아플 때 쉬어도 돈 나오고 휴가도 쓸 수 있고 휴가를 써도 돈이 나오고, 풀타임 잡은 시급이 캐주얼 시급보다 조금 낮아요. 저는 그 캐주얼 잡으로 일을 시작을 했고요. 25시간에서 40시간 정도를 일을 했어요. 호주는 시급이 매년 7월 1일부터 1달러 정도 시급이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2008년 7월 1일부터 시급이 올라서 평일 시급이 25불이고요. 토요일 30불, 일요일 35불로 이렇게 받고 있어요. 그리고 공휴일에 일을 하게 되면 2배를 받을 수 있어요.
만약에 평일에 일을 했다고 그러면 25불이니까 두 배로 1시간당 50불을 받을 수 있어요. 저는 주 6일을 일했었고요. 평균 한 4시간 반 정도 일을 해서 세금 떼기 전 금액은 800불 정도 벌었는데 세금 떼고 통장에 들어온 돈은 거의 700불 가까이 되었어요. 일주일에 700불 버니까 괜찮은 일인 것 같아요. 보통 4시간이나 한 4시간 반 정도 일을 하니까 점심시간 지나서는 이제 여가 생활도 할 수 있고 친구들이랑 모임도 가질 수 있고 많은 걸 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돈을 목적으로 오시는 분들은 오후에 투잡도 뛸 수도 있고, 예, 괜찮은 것 같아요. 어떤 일을 하는가에 따라서 시급이 달라질 수 있지만 평균 호주에서 받고 있는 시급이 20불에서 26불 사이거든요. 그렇게 일을 했을 때 저는 1년에 번 돈이 35,000불 정도 벌었어요. 한국 돈으로 3천만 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한국에서 3천만 원 벌기 진짜 힘들잖아요. 그것도 오전에 일을 하고 오후에 여가 생활도 즐길 수 있고, 그런데 돈도 3천만 원 정도 번다고 하면 괜찮은 직업인 것 같아요. 그래서 호주 워홀을 왔을 때 어떤 일을 하면 될까 생각하시는 분들은 제가 하우스키핑을 한번 해보시라고 추천드리고 싶어요. 하우스키핑은 다른 스킬이 있어야 되고 그런 거 아니니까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팁 하나 알려드리자면 하우스키핑을 구하러 가실 때 월요일은 되도록이면 피하셨으면 좋겠어요. 보통 월요일은 많이 바쁘거든요. 그래서 화요일 10시 정도에 이력서를 내러 가시면 괜찮은 것 같아요. 너무 빨리 가면 출근 시간이기 때문에 아침에 미팅을 하고 그럴 수가 있거든요. 매주 월요일이나 그럴 때 이제 미팅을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이력서를 내시려면 화요일이나 수요일 정도 많이 안 바빠요. 거의 화요일, 수요일에는 좀 덜 바쁘거든요. 그래서 가셔서 매니저한테 이제 이력서를 내시고 그렇게 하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냥 데스크 가서 이력서 그냥 주지 마시고요. 하우스키핑을 구하는데 매니저를 만나보고 싶다고 얘기를 하시고 될 수 있으면 매니저랑 얘기를 하시기를 바래요. 가실 때는 깔끔하게 옷을 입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첫인상이 조금 중요하잖아요. 워홀을 오기 전에 어떤 일을 해야 될지 고민을 하시는 분들에게 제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 영상이 좋았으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